자, 케나 진짜 마지막 게임입니다.
Why are you punishing us? Why? What did we do? Answer me. How many people must die? Why? Tell me!
얘도 사람이 죽는 건 싫나 보네.
Don't turn your back on me. Listen to me!
얘도 사람이 죽는데. 그러니까 얘가 그 목수가 본 거고 비슷하게 본 거 맞겠지?
We devoted ourselves to you. We don't need you.
No!
This is it.
어? 균형 깨짐. 아, 아까 영혼 나간 것 같은데 이 사람도 설마 죽은 거야?
Zajuro once told me change was an essential part of life. He understood the Rot God's purpose. Fear drove my actions, and I destroyed something beautiful. If I had just listened to Zajuro, how many could have been saved?
I'm sorry, Toshi. We're not meant to suffer such pain. Grief is natural, but it can imprison us, change who we are. Your torment has lasted long enough. Nothing will change what happened here. You must forgive yourself so the land can heal.
야, 어린애가 어른을, 와, 와, 이건 respect한데?
Come, Toshi. Our time here is over.
성발하세요. 설득을 잘하네, 얘가.
Goodbye, Kena. There is only one spirit left for you to help.
누구? 영혼이. 설마 나는 아니겠지? 케나 그 자체? 아니면은, 고양이처럼 생긴 사람.
Goodbye, little friend.
부식령? 귀여운 애들. 케이나도 가는 거야? 부식령들이 가는 거구나. 아, 부식령들이 가는 거구나. 해가지고 돌아왔다. 케이나가 다 했다, 결국. 부식령들이 많이 했지.
이게 진짜 명상이네. 뭐 하는 거야? 뭔가 깐지는 나 보인다. 오잉? 눈 감고 있는데, 눈을 안 뜨네. 자, 오늘은 케나라는 게임을 끝장나봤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 예, 요게까지 있었는데 요거 해를 잃으면 용기를 잃습니다. 그게 훨씬 더 공격적이고 강력해집니다. 난이도를 하향 조정할 수 없습니다. 와, 요거 하면은 진짜 골로 뒤로 뒤로. 와, 이거 되게 어렵네. 자, 요거는 예약 주문한 사람한테 오는 거고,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을 구매하면은 특별한 지팡이, 그 다음에 스킨을 주고, 예약 주문을 하면은 이걸 줍니다. 이제 원래는 요게 없는데 예약 주문을 하면 이걸 주고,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을 구매하면 요걸까지 준다, 이 말입니다. 이제 예전에 제가 썼던 지팡이, 뭐라 해야 되냐, 일반 지팡이 말고 이제 뭔가 뭐라 해야 되냐, 특별한 뭔가 신기한 지팡이랑 이제 황금으로 변하는 애, 이게 오고요. 게임하면은 요렇게 이제 속달한 요거 영어 운전자로 하고 있었는데 너무 어려워가지고 요걸로 왔어요. 대충 요거는 요렇게 해놨고요. 요렇게 설정을 해 놓았고, 조작 방법은 요렇게, 그래픽은 요렇게, 음악은 요렇게 끝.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